안녕하세요. 글로벌기독방송 GGBTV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특별히 이제 오장육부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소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장이다. 소장은 여자의 자궁과 함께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오장육부다라고 했을 때 여자의 자궁을 들지 않고 있지만 그 이유는 바로 소장과 함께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전제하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내용은 소장에 대한 이야기는 여자에게는 자궁과 소장을 함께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남자분들에게는 소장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서에 심장의 짝은 소장이다, 심장의 짝은 자궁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제하에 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장은 하는 역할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음식을 먹게 되면 위장에서 소화를 시키고 이어져서 이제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죠. 그리고 난 뒤에 다시 이제 소장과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소장과 연결이 되고 다시 소장에서 하는 역할이라는 것은 위장에서 내려간 음식이 십이지장을 거치면서 지방 등을 분해하고 단백을 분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소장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길이를 한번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소장의 길이는 자그마치 육에서 칠 미터. 그렇게 일 미터 차이가 이게 얘기하냐라고 하겠지만 그만큼 옛날에는 경우에 있어서는 칠 미터까지 됐어요. 특히 이제 동양 사람들은 그 칠 미터 가까이 되고 서양 사람들은 좀 짧다라고 하여 육 미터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육, 칠 미터 정도가 되니까 얼마나 긴 겁니까? 바로 뒤에 그림에도 이제 있습니다만은 소장은 지그재그로 그래서 우리 몸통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왜 이렇게 길게 해놨느냐? 바로 그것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를 시키고 난 뒤에 소장에서는 그 음식에 필요한 영양분들을 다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알뜰하게 흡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장에서는 하는 역할이 너무나도 많은 얘기할 수 있지만 소장에서는 그 역할보다도 그 역할은 흡수하는 기관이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지만 이 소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외에도 심장과 짝이 되기 때문에 이해하셔야 될 내용들이 있다는 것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자분들의 자궁을 비롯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궁이다. 종족 본능이라고 하는 대를 이어가기 하기 위한 또 자녀라고 하는 그래 적어도 임신이라는 십 개월, 그리고 출산, 그리고 난 뒤에 다시금 또 다시 출산 등등으로 인하여 여자분들이 태어나 일생에 생리라고 하는 그 생리의 시작 시점부터 인하여 얻게 되는 바로 출산을 위한 준비해야 될 여러 가지 몸의 조건과 몸의 균형과 몸에 있어서의 생각해야 될 부분들, 그런 걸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여자분들은 자궁의 역할이 얼마나 크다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될 것입니다. 아니, 한마디로 여자분들의 자궁의 건강 유무가 여자분들의 건강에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자궁 질환이다라는 걸 보게 되면 첫 번째, 냉증이라는 것을 여자분들이 많이 앓고 있죠. 그 뭐 냉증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말 그대로 자궁과 작은 심장이라고 했는데 심장의 문제로 인하여 자궁의 문제가 오면 우리 몸의 심장이라는 체온을 관리하는 주체의 장기가 문제가 오다 보니까 당연히 자궁도 이상이 올 수밖에 없죠. 근데 저는 이렇게 좀 표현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궁은 한 달에 한 번씩 반드시 무슨 일을 합니까? 주기적 생리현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피를 버리는 역할이에요. 아이를 준비하기, 아이를 준비하기 위하여 깨끗한 피를 자궁에 담아놨다가 아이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생겨지지 않으면 그 피는 다시 이제 버리게 되는 주기적인 현상이다라고 하게 되는데, 저는 참 안타깝게도 그 깨끗한 피를 여자분들이 열심히 만들어서 아이의 집 준비를 쌓아놨다가 한 달에 한 번씩 버리는 그 역할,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피는 늘 부족할 수밖에 없죠. 피가 부족하다는 것은 심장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이요, 심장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은 자궁과 함께 힘들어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근데 심장은 체온을 관리하는 주된 장기로 심장이 힘들어지니까 바로 자궁에 해당되는 부위가 차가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성 질환을 냉대하, 냉증 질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손발이 차가워서 고생하는 것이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요즘에는 여성화된 남자도 있다 하니까 남자분들 중에서도 손발이 시려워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제가 볼 때는 거의 그런 사람은 못 봤습니다. 제 주변에는. 그만큼 남자는 심장이 여자보다 튼튼하다. 여자는 심장이 약하게 된 이유가 피를 한 달에 한 번씩 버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 늘 피가 부족한 현상에 의하여, 의하여 차가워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문제는 어쩔 수 없이 오는 문제라고 했을 때 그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궁을 튼튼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살펴보게 되면요.
자궁의 짝은 심장이다 보니까 자궁을 튼튼하게 하고 싶다. 심장을 튼튼하게 해야 합니다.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싶다. 심장에서 하는 역할이라고 하는 피를 보내주는 역할. 우리가 이제 앞서 심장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알아왔습니다만은 바로 무엇이냐? 근육량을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하여 심장은 끊임없이 피를 따뜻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부적에서 외부로부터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한다. 그 중에 제일 쉬운 것이 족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옷을 껴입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대목, 이 대목에서 안타까운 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 여, 올 여름에는 배꼽을 내놓고 다니는 옷이 배꼽티라 그러더군요. 그 옷이 유행을 했습니다. 올해. 이십삼 년도 올해는. 그러다 보니까 여자 젊은이들 너도 나도 배꼽을 다 내놓고 다니더라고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예요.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깥에 제 아무리 땀을 흘리면서 부채질하고 에어컨을 찾고 있는 날씨가 삼십 도가 넘어가면 되는데 삼십이, 삼 도만 돼보십시오. 여름에 얼마나 더운지. 그런데 우리 몸속은 삼십육 도가 넘습니다. 그러면 내가 더워서 그 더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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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도 뱃속은 바깥의 온도보다 높다 보니까 바로 배꼽을 개방한다. 그럴 때는 바깥에 찬 바람이 배꼽을 통하여 하복부를 통하여 들어온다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 할지라도 그 여름 날씨보다 뱃속은 더 따뜻합니다. 아니면 뜨거워요. 왜? 우리가 보통 삼십육 도, 삼십오 도 그 기온의 날씨에 쉽게 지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제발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들이 먼저 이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자 사춘기라든가 이런 젊은 여성분들이 배꼽을 내놓고 다닌다, 핫팬츠를, 핫팬츠를 입는다. 그 바깥에 있는 삼십 도의 온도라는 공기가 우리 몸속으로, 여자분들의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삼십육 도 오 부라는 온도를 어떻게 할까요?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을 좀 이해하셔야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어젠가 그저껜가 바로 여기서 올라오는데 지금 십일월 말인 지금도 배꼽을 내놓고 다니는 그런 여성 젊은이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얼마나 안타깝게 생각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생리통이 심하다? 당연히 냉증과 함께 연관이 된다는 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복통이 심하다. 생리통이 심하고 하복통이 심하면 반드시 허리가 아파지고 여자분들은 반드시 어깨가 아파집니다. 그런 다음에 두통이 오기도 하고 몸에 여러 가지 기저질환의 문제들이 오고 있다는 것은 바로 여자분들은 자궁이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그러면 반대급부적으로 심장을 튼튼하게 하기가 너무 일상적으로 어렵다. 뭐 운동을 좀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등등이 있지만 그럴 때 제일 쉬운 방법은 족욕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러고 난 뒤에 배꼽을 중심으로 핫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좀 많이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 춥지 않게 지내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것, 운동하셔서라도 체온을 올려야 합니다. 저희는 실생활 응용 의학을 써서 실생활 응용 의학이라고 하는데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소장과 이어져 있는 것은 바로 맹장과 함께 대장으로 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소장과 대장은 붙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대변이 좋아야 합니다. 여성분들이 가스가 많이 찬다든가 대변이 좋지 않을 때 반드시 복부와는 차가울 수, 차가울 수밖에 없어요. 그런 현상이 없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즉 대변을 좋게 하십시오. 대변을 좋게 하는 관계는 대장을 공부하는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자, 소장, 여자의 자궁 무조건 따뜻해야 합니다. 따뜻하게 하십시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추운 겨울에 옷을 꼭 껴입 하십시오. 제이의 심장은 발입니다. 발을 뜨겁게 하시고 발을 많이 움직이고 대변을 좋게 하기 위해서라도 스마트 훌라후프, 집에서 돌릴 수 있는 훌라후프를 같이 병행해서 꼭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갖는다, 아이를 출산한다. 요즘에 왜 저출산 시대가 됐고 왜 아이들을 낳지 않으려 하느냐? 나의 몸속에 있는 자궁의 건강을 내가 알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그만큼 출산도 쉽지 않다는 것을 어느 정도로 알기 때문도 관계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성분들 자궁 튼튼하게 관리합시다. 본인의 평생 건강을 위해서라도 아시겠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